231일차 다윗 왕국의 유산과 계승 리딩 가이드 다윗의 정부 조직과 고위 공직자들 명단을 읽습니다. 다윗의 평생 소원이었던 성전 건축 관련 문건을 읽으면서 다윗의 통치를 갈무리합니다. 지금 우리는 에스라가 포로 귀한 백성들에게 열심히 이런 설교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아담부터 시작해서 다윗까지 왔습니다. 성경 목록에 다잇 이야기가 이렇게 두번 나오니까 우리도 두번 읽는 것입니다. 에스라 포로 귀한 공동체 상황과 별개로 읽으면 역대 상하 이야기는 표류합니다. 에스라 상황에 끈을 메어 두고 있어야 합니다. 역대상 27장 군대 및 행정조리 조직까지 완전히 정비하는 내용입니다. 상비군인 열두 부대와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이 소개됩니다. 역대상 28장 다윗은 모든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한 후 자신의 후계자가 솔로몬임을 천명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아니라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역대상 29장 다윗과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위해 헌신한 내용과 솔로몬 즉위식으로 역대상이 끝납니다. 역대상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딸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부암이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딸 반의 모든 지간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딸 반의 반장은 아호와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로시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셋째 딸 군대에 셋째 지휘가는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라 이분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 사바시 있으며, 넷째 딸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엘이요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디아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딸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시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섯째 딸, 여섯째 지휘가는 드고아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요. 일곱째 딸, 일곱째 지휘가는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요. 여덟째 딸, 여덟째 지휘가는 세라족 속, 후사 사람, 십부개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요. 아홉째 딸 아홉째 지휘가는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열째 딸 열째 지휘가는 세라족속 느도밧 사람 마알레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열한째 딸 열한째 지휘가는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분하야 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두째 딸, 열두째 지휘가는 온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데니그 반에 2만 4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무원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디아요. 레이 사람의 지도자는 그무엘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 사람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이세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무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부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부넬의 아들 야아 시엘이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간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이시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해당의 역대 지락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스은 왕의 국간을 맡았고 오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국간을 맡았고 글루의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발하나는 평야의 감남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사밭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 사람 예드야는 나기를 맡았고 하갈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이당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이세 숙부 요나다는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여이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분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역대상 28장. 다이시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이상 일어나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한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너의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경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너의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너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너가 그를 버리면 그를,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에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곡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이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술의 곧금 그룹들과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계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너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관과 휘 백성의 온전히 너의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역대상 29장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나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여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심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그 금과 은과 녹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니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삼하여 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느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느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와께 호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들리되 하나님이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천 달란트와 금만달릭은만 달란트와 노만 8천 달란트와 철 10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의엘의 손에 맡겨 여와의 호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들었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 없어서 여호와여 위대하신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제가 되사 손에 권능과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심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죽께로말미암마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죽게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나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주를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들여싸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와여 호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건명과 윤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함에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숫송아지가 천 마리요 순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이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종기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성견자 가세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낸 일과 그의 건세와 그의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는이라. 원벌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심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사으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29장 14절 말씀 인사이트. 다인만큼 위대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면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키우신 겸손한 목동 소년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여겼습니다. 당연히 그의 재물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의 일부를 돌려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소유한 것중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소유물을 관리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풍성함을 가지고 기쁘게 주저함 없이 그것들을 그 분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참된 기쁨이며 이것이 바로 영광입니다. 아멘.